이번 시간에는 무토일간에 대한 격잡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15개의 명조를 써놨습니다. 그래서 15개의 명조를 가지고 격을 잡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주는 미월의 무토일간입니다. 해묘미가 됐으니까 정관격으로 잡으면 되고, 천간에 이제 겁재 상관이 왕합니다. 그래서 이제 자기가 격을 일으켜 세우기는 힘든 구조로 되어 있고 인성이 약합니다. 그래서 일단 목직업이 가장 좋죠. 그래서 뭐 의류 말고 의류, 옷 같은 거, 디자인 뭐 이런 걸 하는 게 가장 좋은 사주입니다. 그래서 이제 인성보다는 식상이 발달해 있고 겁재가 또 신금을 생하고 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친구가 누가 불러서 가는 형상이 이제 매우 강하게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겁재를 통해서 상관이 왕해졌습니다. 이제 작년 같은 경우 뭐 18, 19년에는 진로적성을 바꾸는 때라 이렇게 통변을 합니다. 그래서 1번은 격은 정관격으로 잡습니다. 2번 사주는 축월의 무토입니다. 동절에 태어났습니다. 춥습니다. 병화는 없고 무토라는 것으로 방품을 삼아서 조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직업적으로는 매우 좋은 거죠. 병화보다는 무토로 하는 게 겨울에는 방 안에 있는 게 좋습니다. 밖에 나가는 것보다. 그래서 이제 일단 축월의 무토일간으로서 사유축이 됐나 보니까 안 됐습니다. 그러면 토월령의 토는 잡지 못하니까 그냥 축중계수로 정재격으로 잡습니다. 정재격으로 잡고, 이제 뭐 이렇게 축월의 정재격이니까 금융 관련 뭐 이런 종사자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일단 정재격이 근왕하고, 정재격은 격을 지키는 게 정관인데 정관이 사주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비견겁재운이 올 때 매우 안 좋은 현상이 벌어지는 정재격 사주입니다. 2번은 정재격으로 잡으시면 됩니다. 3번은 신월의 무토입니다. 신자진 되어 있지만 무토에 났기 때문에 식신격으로 잡고 생재합니다. 식신생재하고 재극인도 잘 되어 있습니다. 큰 부를 이루는 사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큰 부자 사주죠. 저런 사주들이.
근황하기 때문에 식신생재하고 편인까지 재했습니다. 이게 식신생재는 5억짜리라고 하고 5억, 편인까지 제하면 15억 정도 벌 수 있다는 사주예요. 그래서 일단 근황 식신생재격 사주로 매우 좋은 사주로 보시면 됩니다. 4번 사주는 해묘미 돼 있죠. 그래서 정관격인데 이제 갑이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격은 편관격으로 잡고 근황하니까 살을 얼마든지 감당하고 재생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계급사회에서 이렇게 쭉 올려가는 권력성, 뭐 군인들 많죠. 군인, 공무원들 사주에도 직급 체계인데 살직입니다. 그래서 이제 군인들 많이 있고, 사주가 이제 올해 운이 경금이 오니까 무게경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지적 능력을 세상에 활용할 때가 왔기 때문에 이제 강의 같은 거 많이 들어올 때 됐습니다. 그래서 격은 편관격으로 잡는다. 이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4번은 편관격입니다. 5번 사주는 뭐 그냥 드러난 게 없으니까 정재격으로 잡죠. 정재격에 재격에 금생수 계절입니다. 임수사령이라 계수가 계갑이 아니고 이렇게 금생수랍니다. 이건 장사합니다. 장사 사업을 하는 정재격, 근황 정재격 사주입니다. 그래서 금생수 계절, 도세라고 그러죠. 임수에 났기 때문에 도세라고 하고, 계수에 났으면 계갑이라고 해서 수생목을 얘기합니다. 이분은 저 갑목에 속을 수 있습니다. 갑병 뭐 이런 거에 속을 수 있는데, 공부형이 아니고 장사, 사업하는 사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재물이 병화가 인오술에서 토목건축, 자갈모래 이런 곳에 돈이 많이 붙어 있는 사주예요. 그래서 5번 같은 경우는 격은 정재격으로 잡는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6번 사주는 그냥 5월에 병정 중에 병화 드러났죠. 그래서 편인격 사주입니다. 편인격 사주. 그래가지고 이렇게 재극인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약간 사업적입니다. 조직 안에서 뭐 단체 조직 사업자들 많고 뭐 지입제 이런 방식으로 사업을 해야 되는 사주입니다. 그래서 이제 격은 편인격으로 잡아라 하는 것입니다. 편인격의 재극인, 나중에 이제 재극인 하면 식신생재로 갑니다. 그래서 이제 장사나 사업으로 빠지는 전형적인 사주죠. 6번은 격은 편인격으로 잡으면 된다, 이렇게 알면 되겠습니다. 1번 사주는 2월에 무토입니다. 해묘미 안 됐고, 그래서 토는 못 잡고 나머지 미중 정화로 잡습니다. 그래서 정인격 사주입니다. 정인격 근왕하죠. 그리고 재가 천간에 많이 드러나 있습니다. 상관생재, 이것도 장사나 사업입니다. 그다음에 격은 정인격으로 잡는다. 정인격은 근왕하면 안 되는데 근왕합니다. 편인격은 당연히 근왕해야 되고, 정재격은 인왕해야 되고, 편관격 근왕하면 됐고, 그리고 식신격도 근왕, 정재격은 인왕해야 됩니다. 인왕하지 않으면 직장복이 조금 짧습니다. 그리고 맨 위에 정관격은 인왕해야 되는 사주인데 근왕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7번은 격은 정인격으로 잡고 나중에 재극인 상관생재로 장사나 사업으로 전향하는 전형적인 사주입니다. 8번 사주는 뭐 그냥 그 음간 이거 옆에 있는 사람 걸로 잡지 말라고 그랬죠. 세상에 나는 갑목이다. 이 사람이라는 것은 일간에 나도 있습니다. 맨 일간만 보면 안 되고 세상에 나는 갑목이다. 그래서 편관으로 세상은 나는 출발한다. 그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이제 갓거지라 해서 이렇게 을목, 인신사의 원령은 음간으로 격을 잡지 않습니다. 대장마도 그 쫄딱으로 격을 잡을 수는 없는 것이고, 부모, 형제, 친구 옆에 옆지기로 격을 잡을 수 없어서 격은 편관격 사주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편관격 근왕하죠. 그리고 근왕하다. 그래서 재생살이 조금 부족합니다. 큰 쥐를 얻는 것은 잘 안 될 수 있습니다. 재생살이 아니고 살인상생으로 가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인성이 대운에서만 받쳐주면 상당히 성공하는 사주죠. 일단 보통 편관격에 근왕사주들 보통 이제 기업이 좋은 데 많이 가 있습니다. 일단 8번은 격은 편관격으로 잡는다. 이렇게 알면 되겠습니다. 9번 사주는 6월에 경금들인데 식신격이죠. 식신격. 식신격이 인왕도 안 하고 근왕도 안 합니다. 그래서 비견이 필요한 사주죠. 그리고 사주에 이제 천간에 계을도 있고, 이 계절에 뭐 정화가 없어서 뭐 기술자는 아니죠. 기술자 아니면 목을 쓰니까 교육 관련입니다. 교육 관련 해가지고 식신생재 재생관 합니다. 그래서 인성은 없고, 그래서 이제 계약직 팔자로 태어났습니다. 일단 격은 무토 6월에 경금 드러나서 식신격으로 잡으시면 됩니다. 10번 사주는 사유축 안 됐죠. 그러면 이제 토는 못 잡으니까 나머지 그러니까 정재격으로 재생관 사주입니다. 이것도 약간 공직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공무원 사주입니다. 이 사주에서 공직생활을 했었고, 하여튼 격은 정재격의 재생관 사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관이 있습니다. 정관이 있는데 조금 근황합니다. 정관격은 인왕한 것이 좋은데 근황하고, 이게 재생관 중에서 정재는 근황하면은 돈을 쫓질 않고 이런 경우는 돈을 많이 벌 수는 없습니다. 이것은 그냥 관으로 향해서 조직이나 직장으로 가게 되는 사주로 태어났습니다. 11번 사주는 4월에 드러난 것이 없고, 그래서 편인격에 살인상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인성이 비견을 생하는 모양이 되어 있어요. 인비라고 그래서 지적 능력을 비견한테 줄 수 있다. 비견겁재. 이것도 교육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격은 편인격으로 잡습니다. 이렇게 정인격이라고 잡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편인격으로 잡고 살인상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직장으로 향하는 사주다. 이제 교육 성향이나 지적 능력을 사용하는 사주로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12번은 그냥 드러났죠. 정관격이죠. 관인상생이 안 되죠. 관인이 안 되니까 뭐 교육 행정 뭐 이런 거 할 수 없고 재생관도 잘 안 됐습니다. 그래서 좋은 부인은 만나죠. 좋은 부인을 만나서 시골 한적한 곳에 가서 땅을 일구는 모양으로 살아라. 여기 쟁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농사 같은 거 하면은 큰 부자가 되는 사주입니다. 그래서 12번은 일단 정관격으로 잡아라 이제 하는 것입니다. 관인상생은 안 됐다. 재생관도 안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13번 사주는 이제 뭐 6월 드러난 건 없으니까 상관격이죠. 근황 상관 생재합니다. 이제 일반 기업으로 가야 되죠. 그래서 상관 생재 해가지고 구신형 사주예요. 구신형. 그래서 직장 조직에 가야 됩니다. 그래서 13번은 상관격으로 잡고 상관생재한다. 인성이 올 때, 이제 정인운이 올 때 대발하죠. 일단 13번은 상관격으로 잡으시면 됩니다. 14번은 네, 드러난 거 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상관격입니다. 상관격에 편인으로 폐인하죠. 그래서 일반적인 국가 자격증을 가지고 먹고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외부 관계, 인성이 이제 왕하게 있긴 한데 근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제 병화는 뭐 크게, 수화는 근을 내리는 게 상당히 안 좋습니다. 수화는 웬만하면 근 내리지 말고 목금은 근을 가지고 있는 게 좋습니다. 하여튼 이 사주는 상관격의 편인으로 폐인이나 비공인 자격이나 일반 국가 자격증을 따가지고 현장 활동을 하는 사주로 태어났습니다. 마지막 15번 사주는 신자진해서 사주가 편재격입니다. 편재격 근왕하고 사주가 이제 편재 요런 걸 이제 지형이라고 합니다. 이제 보통 관이 지위라고 많이 하는데 보통 이제 재가 지위가 많죠. 재가 관을 생해야 되니까. 그리고 진월에 병화가 있어 목이 많이 있는 겁니다. 목왕하는 겁니다. 그래서 재생관이 되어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사주를 봐야 됩니다. 이런 경우는 뭐 재격의 재생관 그리고 을병계절입니다. 목생화 계절이라 이런 사주들이 잘못하면 헷갈릴 수 있죠. 이런 사주가 이제 공무원에 많이 갑니다. 공무원, 사주, 뭐 지방 정도에 가겠죠. 뭐 대도시나 뭐 이런 큰 데는 못 가고 일단 지방 공무원은 충분히 할 수 있는 사주예요. 그래서 오늘은 무토일간 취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격국을 잘 하면은 나중에 이제 운 보고 읽어내는데 상당히 이제 좋습니다. 그래서 격을 잡고 상신 같은 거, 구신 같은 거 찾아내 가지고 통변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사주 일간마다 원령을 보고 격을 잘 찾아서 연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 지금 뭐 15개 갖고 잘 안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육신 붙이기를 빨리빨리 해야 됩니다. 이런 거 편관, 상관, 편재인지 금방 눈으로 보고 이게 상관, 편재인지 이게 그런 걸 빨리빨리 해야 돼요. 이런 것 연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육신 붙이기를 열심히 하셔가지고 사주를 뭐 자기 사주 보려고 이 공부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궁금하기도 하고 뭐 배우러 다니기는 좀 그렇고 멀고 그죠? 멀어서 못 가네, 뭐 혼자 쪽팔려서도 못 가네, 뭐 이런 소리 많이 하는데, 일단 유튜브에 제가 1강부터 40강까지 명리문이라고 올려져 있습니다. 육친 붙이기, 그리고 뭐 프로그램은 뭐 이게 이런 거 보는 거는 이제 뭐 프로그램 이름이 만세력 어플에 보면 만세력들이 있습니다. 만세력이 있는데 하늘 도마뱀 만세력이나 뭐 원각 만세력 뭐 이런 것들 보면 여기 잘 이거 찾아내는 거 안 되면 거기서 보고 이렇게 써놓고 자꾸 연습하는 습관을 들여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마지막 10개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 무토일간 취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